적들이 <laughs> 뭔가 기분이 <laughs> 좋아보이는 것 같다. <laughs> 조여먹고를 달궈볼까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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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야>! 마무리! <laughs> <laughs> 승기기 딱콩 한방 먹였어. 부탁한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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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맡겨주지. <막혀주셔. 웃음> 때 뭔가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. 자, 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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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! 뭔데? 선택이어 나리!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. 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